Chestnuts roasting on an open fire, Jack Frost nipping at your nose, Yuletide carols being sung by a choir, and folks dressed up like Eskimos. Everybody knows.
오늘은 반값 택배. 아무 소리가 안 나서 지금 살짝 불안한데 들어있겠죠, 포카가? 일단 열어봅시다. 와우. 완전 안전 포장이네. 우와, 여기까지 들어있어요. 열어볼게요. 우와! 대박! 대박! 어머. 이래서 아무 소리가 안 났던 거구나. 포카를. 와우. 총 여덟 장 있고 한번 하자를 봐볼게요. 하자 체크. 이 위에 얼룩은 원래 얼룩인가 보죠? 이렇게. 이건 딱히 하자가 없고, 이걸 총 두 장 샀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있고, 그리고 지수, 그리고 리사. 이거 너무 이쁘더라고. 그리고 이것도 리사. 많이 구매했죠. 이건 제가 갖고 있는데 언니 줄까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이거가 이거 주고 지수, 리사, 리사. 이건 언니 줄게요. 한번 봐볼게요. 제가 이거 갖고 있거든요. 너무 이쁘다. 그리고 이것도 솔로 특전들이고요. 여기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같은 특전인 것 같아요. 셀프가 훨씬 이쁘지 않나요? 진짜? 이거보다도? 너무 이쁜 것 같아, 셀카. 그리고 지수. 이게 아마 캐타포 특전이었던 것 같은데? 맞나? 이거랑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였나? 이거랑 색깔이 같잖아요. 이렇게 같은 건데 어쩔 수 없다. 뒤로 빼야 되겠다. 이렇게 뺄게요.
D 앨범 특전들이 진짜 진짜 희귀하고 구하기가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딱 한 개 구했네요. 다 하나하나 셀프가 다 너무너무 이뻐서 D 앨범은 빨리빨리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멤버별로 세 장씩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여기다 그냥 넣어보겠습니다. 음, 끝! 오늘은 준등기입니다. 오랜만에 준등기예요. 요새는 일단 준등기 까볼게요. 딱 한 장 구매했거든요, 이분이랑. 저 한 장 구매한 거는 처음이지 않나요? 와우, 포장이 예사롭지 않다. 짠! 곰돌제니예요. 제가 곰돌제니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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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싶어 했잖아요. 드디어 곰돌제니가 온핑크 그레이는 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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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가 짱인 것 같아요. 아, 곰돌제니 합체! 슬리브 바꿔줄게요. 그쵸? 아니, 준등기 왔다고 왜 문자가 안 와? 저 진짜 모르고 있다가 뭐냐 카페 갔다 와서 오는데 있는 거예요. 너무 이뻐. 짠! 이로써 곰돌제니 완성됐습니다. 너무 이뻐. 일단 반택이 두 개가 왔는데요. 일단 이거 한 장이니까 이거 먼저 까볼게요. 후드집업 한 장 입고 갔다가 진짜 큰 봉변을 당했습니다. 아, 한 장? 한 장인데 제가 요새 그 특전들만 요새 모으고 있잖아요. 셀포만 왜, 좀 셀포 위주로 좀 하고 있거든요. 셀포를 구하는데 이제 그 중에서 그분이 다른 컴포도 같이 합배송을 해줄 수 있다 하거나 그러면 이제 그때 컴포를 거의 구하는 수준? 아, 이런 돼지도 주셨어요. 이건 랄리사 특전이고요. 어, 하자는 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무광이라서 이제 빛을 비출 순 없고 하자는 전혀 없는데요? 전 새로 끼워주고 너무 이뻐 진짜. 특전들을 먼저 구했어야 되는데 짠! 저희 이제 유튜브를 보시고 번개장터 이름을 물어보신 뒤 교환 연락이 왔어요. 너무 이쁘다. 이거 처음 보는 동우성인데요? 제가 모르는 동우성들이 너무 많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엄청 안전 포장을 하셨는데? 와! 뭐가, 뭐가 되게 두둑하다. 무게감이 장난이 아닌데요? 일단 이게 교환 물품이고 선물이니까 교환 물품부터 봐볼게요.
아, 자, 가릴 건 가리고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영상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교환도 너무 감사드려요. 교환 물품이라 적힌 곳에는 교환, 물, 교환 물품이랑 소소한 덤이 있고 선물이라 적힌 곳에는 구독자로서 드리는 선물이 있습니다. 열심히 챙겨봤으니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악필이지만 열심히 적어봤어요. 악필 무슨 악필이에요? 저 진짜 <laughs> 아, 나 내 거 글씨 들키면 안 되는데 진짜 저 악필 중에 악필이라서 진짜 저 제 글씨 보고 진짜 놀랄 수도 있거든요. <laughs> 충격 먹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보고 막 제 거 악필 보고 구독 취소 안 했으면 좋겠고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 제가 이거는 진짜 간직하고 있을게요. 저에게 선물깡 이후로 또 선물깡이 온 거네요. 어떻게 보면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고 인생 잘 살았네요. 아, 교환 물품? 아, 도무송들이 다 너무 귀엽고 다 제가 갖고 있지 않은 도무송들입니다. 제가 지수가 지금 최애인 걸 아시고 지수로 맞춰서 주신 것 같거든요. 네. 열어볼게요. 응? 이거 약간 없는 거 위주로 한번 해봤거든요. 일단 다 없는 거예요, 이거는. 저 알죠? 시즌 그리팅 사기당한 거. <laughs> 진짜 이것만 다시 생각해도 너무 눈물 나오는데 시즌 그리팅 사기당한 지수를 드디어 구했습니다. 이제 한 장만 더 구하면 되거든요. 일단 열어봅시다. 물론 하자는 없겠지만 여러분들한테 포카를 드디어 소개드립니다. 지수 시즌 그리팅을 드디어 보여드려요. 이게 너무 이뻤어요. 이 인형 들고 있는 게 너무 이쁘잖아. 그리고 오메, 안돼! 그리고 핑크! 핑크 버전 제니 이것도 없어서 교환받았어요. 자, 넣어봅시다. 이것도 덤을 주셨어요. 선물 이에 또 덤을 주셔가지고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이거 여기 대박. 이거 이거 제가 없는 도무송이거든요. 와, 어떡해. 지금 언뜻 봐도 제가 갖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대박. 신기한 도무송들입니다. 근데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어디 붙이고 싶거든요, 제가 지금. 일단은. 아, 너무 이쁘다. 대박. 다 없는 것들이에요, 제가. 피카츄 이것도 너무 귀여워. 피카츄. 얍! 피카츄. 에이, 묻었어. 이것도 없는 거다. 대박. 너무 이쁘다. 어, 단체 도무송 너무 좋아해요. 진짜. 너무 귀여워. 와, 호랑이, 고양이, 강아지, 토끼. 대박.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아까 피카츄 여기다 넣어야 되겠다. 그리고 이것도 아까 지수. 와, 역시 챙이. 챙이 도무송이 딱이잖아. <laughs> 너무 이쁘고 이것도 너무 귀엽다. 대박. 너무 이뻐요, 이거. 가까이서 보세요. 가까이서. 가까이서. 너무 이쁘죠? 아, 너무 이쁜데?
감사해요. 저 도무송 진짜 사랑하거든요. 진짜 대박. 너무 이뻐. 이런 거 보니까 도무송을 진짜 제, 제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감사합니다. 장식을 하고 그 다음 이거, 이거 뭐예요? 너무 귀여운, 뭐지 이거? 봉투? 너무 귀여운 봉투인데? 이건 프리쿠라인 것 같아요. 이거 음, 찍는 거? 얍. 프리쿠라. 와, 너무 이뻐요. 지수. 지수 프리쿠라도 주셨고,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서 이거 나중에 활용할 수 있겠는데? 헉, 스티커 팩이다. 대박. 귀여운 스티커들이에요. 대박. 대박. 유니콘. 유니콘. 유니콘 맞나? 어, 유니콘. 인덱스? 인덱스라고 하나 이거를? 뭐라고 하지? 이런 귀여운. 이렇게. 그리고 이거 꾸민 것까지 직접 꾸미셨나요? 직접 꾸미셨어요? 너무 이쁜데요? 이걸 넣는다고 하면? 와, 랄리사 완전 공주님 됐다. 지금 장난 없다. 이렇게. 너무 이쁜데? 자, 끝나지 않았습니다. 교환 너무 <laughs> 감사드려요. 약간 교환이라고 쓰고 선물깡이라고 읽는 그런 시간인 것 같은데? 자, 선물 한번 뜯어볼게요. 진짜 지금 너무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있습니다. 여기다 뜯, 뜯을게요. 자, 뜯어볼게요. <gasps> 대박. 대박. 와. 와, 대박. 와, 이거 너무 이뻐. 얼빡샷. 너무 이쁜데? 와, 저 요새 좀 약간 하, 젠데기로 지금 <laughs> 갈아탈 것 같은 그런 위기가 자꾸자꾸 있어요, 진짜. 자, 이거. 이분 제 영상 보셨나봐요, 정말. 제가 탑로더 꾸민 거 좋아한다고 한 진짜 몇 번 말했을까? 정말 많이 말을 했거든요. 제가 이런 거 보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해서 진짜. 와, 너무 이뻐. 와, 너무 이뻐, 이거. 하트랑 너무 이쁘고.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전 세상에서 제일 예쁩니다. 아니, 그냥 사랑한다고요. 헬로키티. 헬로키티가 우리 지수님의 사랑. 헬로키티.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제가 앞으로 이제 해외여행 가는 게 편집일 기준? 편집일 기준 얼마 안 남았어요. 한 오 일 남았나? 근데 제가 이제 최대한 여행 갔을 때 이제 그 공백기를 없애기 위해서 최대한 빠르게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죠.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수요일로 올라갈, 화, 월, 화, 수, 목, 목요일로 올라갈 것 같은데 목요일로 올라갈 때쯤이면 제가 이미 지금 해외여행을 열심히 다니고 있는 중일 거예요. 왜냐면 수요일날 제가 출국을 하거든요. 그래서 막 조급함이 너무 느껴졌는데 이거 보니까 마음의 안정이 싹 되는 <laughs> 진짜 싹 됩니다. 아, 너무 이뻐요. 탑로더 꾸민 거? 그리고 이거는 스퀘어 리사죠? 스퀘어 리사입니다. 또 열어볼게요. 이분이 그 바인더, 이분이 바인더 깡, 바인더 깡이란다. 바인더 정리하는 걸 보고 없는 걸 주셨다고 했는데 제가 사실 이게 있는지 없는지 지금 모르겠어요. 요새 앨범을 잘, 바인더를 잘 안 봐서 그래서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일단 너무 이뻐요. 리사. 없었던 것 같은데? 내가 봐도? 엄청 두둑해요. 보이시나요?
대박. 이것도 이것도 간직해야지. <laughs> 헬로키티. 이렇게 또 선물 주셨습니다. 도무송들. 도무송 오늘 대잔치입니다 진짜. 대박. 어, 끝나지 않은 도무송들. 이거 아마 한 팩씩 한 팩씩 한 팩씩 이렇게 넣어주신 것 같은데요? 뭔가 느낌이? 음, 음. 이렇게? 그런 것 같아요. 그쵸? <gasps> 와, 이렇게 많이 주시다니 정말 대박. 와, 대박입니다 진짜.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와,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저 선물 이렇게 보니까 저 진짜 선물 너무 조금 주신, 좀, 제가 너무 조금 준 것 같아서 지금 너무 죄송하고, 아, 저 진짜 많이 주겠다는 의지를 갖고 많이 주려고 했는데 뭔가 이거 보니까 너무 적었는데요? 진짜? 이렇게 채영이, 채영이, 채영이 도무송도 너무 귀엽죠? 와, 대박, 너무 이뻐. 아니 진짜 너무 감사해요. 이 정도면 진짜 선물 주, 선물 주려고 교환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이 정도면 진짜 교환 느낌이 아니라 거의 선물감 느낌인데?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진짜 대박이죠? 진짜. 또 있어. 안 끝났어. <laughs> 대박. 대박. 제가 이분의 그 번개장터 이름을 밝혀도 되는지는 몰라서 밝히진 않을게요. 근데 혹시라도 그 이분이 댓글에다가 번개장터 이름을 홍보하려고 올리신다면 제가 그 고정 댓글로 이렇게 달아놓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원하시면 번개장터 이름 댓글에 적어주세요. 제가 댓글 고정해놓을게요. 아무튼 이 편지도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번개장터 이름이 적혀있어서 제가 이거는 <laughs> 이거는 공개하지 않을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엄청나죠? 대박이죠? 도무송들 완전 엄청 많고 이거 진짜 선물감 아니고서야 이건 진짜 말이 안 돼요. 그리고 교환한 그 포카 세 개랑 이거는 아까 양도받은 한 개. 엄청 그 선물이 두둑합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정말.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무나 제 구독자면 누구든지 열려있으니까 연락 주셨으면 좋겠어요, 번개장터에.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헉! 나 이거 있었네? 대박. 저 이거 있어요. <laughs> 내가 있는데 내가 놀래. <laughs> 대박, 있었어요. 대박. 이거 아마 이거 끼워져 있는 거 보니까 대량연도 했었을 때 이거 받았던 것 같은데? 느낌이? 대량연도 받았을 때 이거 필름 받았었거든요. 어, 그래도 감사합니다. 너무 신경 써주고 해줬다는 게 어디예요 정말. 그리고 스퀘어 다음에 랄리산 저쪽에 있고 본핑크. 본핑크 핑크에 제니가 제가 지금 없어요. 이렇게 넣으면 본핑크 제니 핑크 버전 완성했습니다. 앨범 버전은 끝. 랄리사 랄리사 이거. 이거 이게 지금 캐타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캐타포 버전도 맞추기 위해서 여기다 그냥 넣을게요. 그러면 리사. 리사 특전도 차근차근 완성시키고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지수 버전 한 개만 더 모으면 됩니다. 한 개만 더 모으면 됩니다. 이거 혹시 양도해주실 분 있으면 <laughs> 연락주세요. 제가 아, 진짜 이 한 개만 구하면 시즌 그리팅이 끝나는데, 특전 빼고요. 특전 빼고 하면 끝나는데 자, 그렇습니다.
이제 갈래. 용안.